할렐루야. 오늘 저녁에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한다라는 거 쉬운 일인가요? 어려운 일인가요? 예. <laughs> 한 분이 아주 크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맞습니다. 어려워요. 신앙생활을 하는데 쉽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글쎄요, 왜 쉬울까요? 왜 우리의 신앙생활이 쉬울까요? 제가 여러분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 성경에서는 분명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끝없는 도전과 영적 싸움이 있기 때문에 결코 그것이 쉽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쉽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왜 쉬우신지. <laughs> 왜 쉬우신지. 이건 그런데 여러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성경의 이야기죠. 그죠? 성경은 분명하게 마지막 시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가오신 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고난과 핍박과 도전과 어떤 그런 미혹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결코 쉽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그렇다면 어떤 도전과 어떤 영적 싸움들이 있습니까? 먼저는 여러분, 세상의 가치관의 도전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떠난 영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죄 가운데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정반대되어지는 그 가치관을 가지고 그것을 주장하고 또 그것을 요구하고 그것대로 흘러가기를 바라면서 우리에게 다가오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 자체가 이 세상의 수많은 가치관들의 도전을 받는 것과 같은 거예요. 세상에서는 당연하다, 그렇게 해도 된다라는 그런 것들, 근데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치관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세상에서는 이제 세월이 흘러서 옛날에는 죄였지만 이제는 이것을 죄가 아닌 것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절대 그럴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화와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가치관을 주장하는 세상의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도전들을 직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만약에 세상의 가치관 앞에서 우리가 적당히 타협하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사실 이런 도전은 별로 없겠죠. 그리고 어려움도 별로 없을 거예요. 그냥 세상이 요구하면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어느 정도 따라가주고, 그러니까 세상의 가치관이 흐르는 대로 물 흘러가듯이 함께 흘러간다면 여러분 뭐 신앙생활하는 게 어렵겠습니까? 이것도 이만큼 이렇게 하고 적당히 이렇게 수용해주고 적당히 누리면서 교회 와서는 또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신앙생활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가치관을 기준으로서 그 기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당연히 세상의 흐름에 역행을 해야 되니 거센 도전과 시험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거짓 교사들, 그리고 선동자들, 그리고 적 그리스도의 공격과 그 미혹들 얼마나 거셉니까? 얼마나 거셉니까? 이러한 자들의 공격과 미혹에 대해서 여러분 맞서 싸우게 되어지면 우리 신앙생활은 절대 쉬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직장과 이웃들, 여러분 얼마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거기다가 TV 매체, 인터넷, 유튜브 보면 거짓 교사들도 많고요, 선동자들도 많고요, 그리고 적 그리스도의 그 미혹이 여러분 홍수처럼 넘쳐나는 것이 지금 이 시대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것을 분별하고 이겨내야 되는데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뭐 목사라는 타이틀 하나 딱 걸고 앞에 나와가지고 선동하고 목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다른 이야기를 하고 다른 주장을 하고 다른 복음을 이야기하는데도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냥 그런 것들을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쉽죠? 그게 쉬운 길이에요. 다 받아들이는 거. 이것도 있을 수도 있고 저것도 있을 수 있고 선동자들이 선동하면 선동하는 대로 따라가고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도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선동자들이 선동하면 따라가고 같이 큰 소리 지르고 같이 그것이 옳다라고 주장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은 참 쉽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분명히 분별하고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요한서신의 권면처럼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에 신앙생활 한다는 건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거기다 여러분 영적 싸움은 어떻습니까? 더 대단하죠? 이 흑암의 세상 주관자인 사단의 권세들의 공격이 얼마나 여러분 거셉니까? 영적으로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로 하여금 죄 가운데 가두기 위해서 얼마나 여러분 극심하게 우리를 공격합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이 사단의 미혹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한 자리에 머물러야 되고 항상 말씀을 통해서 사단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고 무장을 해야 되고 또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사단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코 이 마지막 시대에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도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자, 바울이 디모데를 부르는 그 호칭에서부터 이것이 여러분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어지는데, 자, 1번 문제. 미영자매 저쪽에서는 안 보이니까 미영자매가 눌러줘요. 자, 1번 문제. 바울은 디모데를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자, 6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1절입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자, 바울은 여러분 단순하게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라고 부르지 않아요. 어떻게 불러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는데, 이 표현 자체가 여러분 딱 들었을 때 어떤 내용인지 잘 몰라도 그냥 이 표현 자체가 뭔가 비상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제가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오직 너 한동주 집사님이라고 딱 부르면 한동주 집사님 이름이 불리자마자 으 하고 깜짝 놀라죠. 벌써 이라고 딱 바짝 팍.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꼭 집어가지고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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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아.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번역되어진 이 표현이요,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 가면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할 때 사용되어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아주 독특한 단어예요. 일반적으로 쓰이지 않는 단어예요. 바울이 여러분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는 분명하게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11장 이전에 언급한 그 내용들, 그러니까 어떤 내용들이냐면 믿음에서 떠난 자들, 그리고 거짓 교사들, 그들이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그것과 반대되어지는, 비교되어지는 그런 의미로 오직 너, 그들과는 구별되어진 다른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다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앞선 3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릴 수 없는 이들의 모습이 쫙 열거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러한 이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되는 그 디모데를 향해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즉 하나님의 사람은 달라야 되는데 그것이 너다 라고 분명하게 꼭 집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표현은 결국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사용되어져야 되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오늘 예배를 마치시고 오늘 집에 가시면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벌써부터 읽지 마시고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laughs> 3절부터 10절까지 오늘 꼭 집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정반대되어지는 그 모습이 뭔가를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사람은 이러한 모습들과 달라야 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 세상의 미혹과 영적 공격에 쓰러지지 않고 싸워야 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늘 말씀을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신다면 오늘 말씀에 정확한 지목을 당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직 너, 김호길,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이 미혹과 영적 전쟁 속에서 그냥 넘어지고 타협하고 물러가듯이 흘러가는 인생이 아니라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이것들과 맞서 싸우면서 이것들을 분별하여 피해야 되는 존재다 라는 그 주님의 음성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바울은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자, 2번 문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떤 싸움을 싸우라고 했습니까? 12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바울은 이 싸움을 믿음의 선한 싸움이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마지막 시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되는 그 사람들이 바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오직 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되는 인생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설교 서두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신앙생활, 마지막 시대의 신앙생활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 싸움을 하는데 어떻게 쉽겠어요? 물론 싸움을 잘하시는 고수라면 모르겠는데, 여러분 중에 고수 계십니까? 고수, 먹는 고수 말고 싸움 잘하는 고수. 예, <laughs> 감사합니다. 저조차도 여러분 싸움의 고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당연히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그런 전지전능하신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싸움의 고수가 아니라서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필요한, 반드시 필요한 신앙의 모습들이 있어요. 어떤 모습들이 있어야 되느냐? 그게 11절 말씀 앞에 나와요. 11절에 보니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면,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따르면 우리는 어떤 싸움을 할 수 있다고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는 삶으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인내가 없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보고 생각해봐도 싸움을 못할 것 같아요. 이 6가지 신앙의 덕목이 없는 사람이 여러분 어떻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신앙의 6가지가 없는 사람은요, 단순히 뭘로 싸우냐면 자신의 생각, 자신의 지혜, 자신의 의지, 자신의 선한 의, 이런 그런 것들, 자기에게 속한 것들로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신앙의 덕목들, 11절에 나오는 이 신앙의 덕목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이 6가지, 이 6가지를 우리에게 빼버리면 여러분, 우리에게 남는 게 뭐예요? 결국에 여러분, 우리가 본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우리들 자신의 모습이잖아요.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던 우리들의 그 연약한 모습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지를 가지고 싸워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누가 좋아하는 거예요? 사단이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인 사단이 좋아하고 사단이 자주 이용하는 우리의 것들이잖아요. 내 생각, 내 의지, 내 주장, 내 의, 이러한 것들을 사단이 쫙 이용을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방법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자신의 생각과 지혜와 의지를 생각하는, 의지하는, 아니, 지혜와 의지를, 자기의 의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죠. 자신의 생각을 의지하는 사람이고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는데 하나님 말씀이 뭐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데코예요, 데코. 자신을 꾸며주는 사치품처럼 정도로 그렇게 여겨지는 거죠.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의지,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사람이 여러분 그 말씀 가운데서 뭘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사단은 그런 모습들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 신앙의 그 6가지 덕목, 그 6가지 덕목이 없으면 결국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고, 그것이 드러나면 사단이 이용하기에 딱 좋은 것이니 선한 싸움에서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3절부터 10절까지 나타나게 되어지는 우리가 피해야 될 그 인생의 덕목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철저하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야 됩니다. 따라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 자연적으로 생긴 것은 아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6가지 덕목을 경험했어요. 어떻게 경험했어요? 내 안에서 드러나서 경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6가지 덕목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기 때문에 경험한 거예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이 6가지 덕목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잖아요. 하나하나를 여러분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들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창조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졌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형상이 바로 이러한 덕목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인 거예요. 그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악 가운데에서 깨어져 있던 우리들의 모습이 이제는 회복되어져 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것을 따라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따라가는 가운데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졌다고요? 믿음의 선한 싸움. 우리가 그것을 따르기 전에는 싸움 못했어요, 여러분. 세상이 이야기하는 대로 흘러갔던 것이 우리들의 존재예요. 사단이 공격하면 공격하는 대로 쓰러졌던 것이 우리들의 존재예요. 이제는 우리가 이 6가지 신앙의 덕목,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고 이것을 따름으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신앙의 덕목으로 드러나게 하여서 결국에는 이 선한 싸움이 가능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디모데에게 이 선한 싸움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대요. 곧 무엇을 증언한 겁니까? 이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가 시작되어질 수 있었던 그 첫 출발점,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그 복음을 증언하는 삶이 되어졌다. 근데 여러분, 이 부르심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모두 해당되어지는 부르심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선한 싸움을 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믿지 않는 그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한 증언을 해야 되는 사명을 받았죠. 우리 중에 여러분 이 사명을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다 그 사명을 받은 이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한 싸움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선한 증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선한 증언은 결코 멈춰서는 안 되는 우리의 삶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
예수님도 이러한 선한 증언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따르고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도 이 선한 증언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3번 문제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어떤 증언을 하셨습니까? 13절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아멘. 그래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셨대요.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삶으로 그것을 드러내셨고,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증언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그가 곧 하나님이시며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실을 담대하게 증거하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이 걸려져 있는 그 재판정에서 타협하거나 자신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대로를 말씀하신 거예요. 자신이 하나님이시며 유대인의 왕이시다. 그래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디모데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또한 선한 증언을 해야 되는 그런 삶이다라는 것. 근데 문제는 이 세상은 그 증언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 그 증언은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단이 우리 자신을 소유를 삼으려면 절대 그 증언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이죠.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우리를 도전하고 우리를 공격해야 되는데 이 증언이 있으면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증언을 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공격에 여러분, 우리는 넘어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 안에는 이 증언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이 증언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그 싸움에서 넘어지면 안 되는 존재, 아니 넘어질 수 없는 존재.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 존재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되는 존재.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어떤 분들은 이러한 삶에 대해서 너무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 한다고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도 드리고 교제도 하고 하는데 이러한 싸움에 대해서, 이러한 선한 삶에 대해서, 증언하는 삶에 대해서 너무 무감각하게 살아가요. 마치 나하고는 상관없는 것처럼 여기고 살아가요. 이러한 삶은 교회 안에서 특정한 몇 명에게 해당되어지는 삶이다, 나는 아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믿는다고 교회에 나오면서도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전 것들을 버리지도 못하고 이전의 습관들, 이전에 함부로 뱉었던 그 말들, 이전에 세상에서 즐겼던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그대로 쫓아가면서 믿음의 싸움은 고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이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이상하게도 교회 나오는데도 따르지 않아요. 오직 자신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 경험, 자신의 생각, 여전히 그것을 붙들고 그것이 옳다라고 여기고 따라가고 있는 거죠. 그러한 것들을 따르면 당연히 여러분, 믿음의 싸움은 자신의 삶과 상관이 없는 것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싸움이 필요 없는 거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려면 힘들고 피곤하니까 신경도 안 쓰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4절 말씀에 반대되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흠도 있고 책망받을 것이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잖아요. 근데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이 자기 것이 아니다라고 여기는 사람은 결국에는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그 주님 앞에서 흠도 있고 책망받을 것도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져 버린다니까요. 결국 이 모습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영생을 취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깨어져 버린 이 신앙의 6가지 덕목들이 하나님의 성품이 회복되어지기 시작하고 그것들을 따르면 당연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나와 상관없는 사회의 삶이라고 여기고 그것을 멀리하고 예전의 모습 그대로 살아간다면 당연히 여러분, 영생과는 상관없는 인생이다라는 것이 그 삶으로 증명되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이 여러분 각자의 삶에 해당되어지는 싸움입니까? 그래서 날마다 그 영적 전쟁 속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 속에서 갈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 이겨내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모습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선한 싸움이 나와는 상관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러한 모습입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의 모습의 끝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혹여라도 영생을 받지 못하는 자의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당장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고 있는가? 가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신앙생활하고 있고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족들을 위해서 믿는다라고 고백해주고 있는 믿음이라면 아마 선한 싸움은 여러분들의 삶과 멀어져 있을 거예요. 아니, 상관없는 싸움일 거예요. 그냥 그 선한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구경해야 되는, 여러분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들 중에 한 명이라도 그런 분이 있다면 오늘 그 삶이 변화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여러분들 안에 주께서 주시는 선물로 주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선행의 6가지 덕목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다가오고 그것을 따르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면서 주님 앞에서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존재로 참된 영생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